천호개미입니다. 사월 초 보유하면 배당받는 고배당주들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 시즌 되면 항상 배당주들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천호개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월 배당 기준일이 어, 회사인 회사가 서른다섯 개사 정도 됩니다. 어, 배당 기준일 기점으로 디 이 전에 보유를 하셔야 되고, 뭐 주요 기업들이고 그 중에서 시가 배당률이 높은 회사들 위주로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어, 배당 받자고 들어갔다가 강제 장투되는 경우 주변에 많이 봤기 때문에 실적이나 기업 상황을 꼭 한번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회사는 지역난방공사입니다. 공시일자 기준으로 시가 배당률이 무려 팔 점 사오 퍼센트가 나왔고, 어, 정부나 한국전력공사가 거의 대부분의 지분 들고 있는 공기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최고 매출을 기점으로 어, 매출은 조금 줄고 있지만 당시에 이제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좀 적자를 봤다가 다시 한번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따뜻했던 이십사 년 겨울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열 판매량 같은 경우 조금 감소를 했다. 하지만 단가가 올라가면서 어, 최근에 뭐 난방비 폭탄 맞았다는 분들 많이 있는데 아무튼 매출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야, 지구온난화 이거 앞으로 따뜻해지는데 실적 줄지 않을까, 그래서 투자하면 안 되지 않나 라고 <laughs> 걱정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고, 야, 난방, 열, 지역 전력 이거 필수 소비재인데 이거 공기업이니까 망하진 않을 거고 안정적으로 배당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배당을 돌아왔고 어, 나름 많이 주는 모습, 삼천팔백칠십구 원을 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지역난방공사 공기업이죠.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거는 장사만 하는 곳이 아닙니다. 국익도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한전보다는 좋지만 물론 생각보다 재무구조 같은 경우가 이렇게 필수 소비재를 팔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주주 이익에서 아쉽다는 모습이지 공익을 반드시 챙겨야 하는 게 또 공기업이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공기업 투자를 하기가 굉장히 힘든 게 이렇게 빚 갚으라고 또 요금 올렸더니만 이거 배당 주고 있냐 이런 악화 여론 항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 예측도 조금 힘든 게 공기업이니까 잘 투자했으면 좋겠고, 두 번째 기업은 코리안리입니다. 시가총액 일 점 육조 수준이고 영업이익 한 사천억 정도, 보험사들을 보험회사로 불리고 이익 역시도 안정적인 뭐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외 수재 비중 역시 이십오 퍼센트인데 어, 코리안리 아이아이 자료에 따르면 국내 금융사 중에서 일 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지역별로 포트폴리오도 나름 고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험사들이 앞으로 지급 여력 비율을 어, 기존에는 백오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완화하겠다라는 방향 발표가 됐죠. 그러면 돈이 조금 더 여유가 있으니까 보험사들의 보험사인, 어, 코리안리한테 오히려 좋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도 뭐 있긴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배당금 오백십오 원을 발표를 했고, 어, 배당금 자체를 꾸준히 올려주는 모습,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를 시점으로, 어, 흐름이, 주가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배당 성향이 조금 들쭉날쭉하는 모습은 아쉽습니다. 세 번째는 유수홀딩스입니다. 시가총액 천오백억 정도의 작은 회사이고 해운 물류 서비스가 뭐 주 포트폴리오인 지주사입니다. 안정적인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어, 잘 나올 때는 뭐 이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나오고 있고 대부분이 해외 해운 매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 순이익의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주주 환원이 목표이고 성장이 막 엄청나게 예상되진 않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뭐 계속 계속 매출이나 이런 것들은 비슷한 모습이고 그러다 보니 배당은 잘 주다 보니까 계속 높은 어, 시가 배당률을 몇 년 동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어, 땡땡 홀딩스, 뭐 지주사 이런 거는 지배 구조도 무언 무언가 불안하고 주주 환원 체계도 조금 애매한 것 같고 승계 작업을 위해서 홀딩스라는 뭐 기업을 두는 경우가 우리나라에 너무 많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 난이도가 매우 높은 기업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번째는 현대홈쇼핑 시가 배당률은 오 점 육 퍼센트 정도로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한섬을 편입을 하면서 매출 영업이익이 급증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섬을 무려 사십 퍼센트 보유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별도 기준 홈쇼핑만 놓고 본다면 매출 일 점 일 조, 영업이익 육백십팔억, 물론 뭐 돈을 못 번 건 아니지만 과거 코로나 때부터 기점으로 거의 뭐 천억씩 따박따박 영업이익을 찍던 현대홈쇼핑이 어, 실적이 많이 꺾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티비 이제 많이 안 보죠. 그러다 보니까 티비 홈쇼핑들이 모두 실적이 뭐 꺾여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 천억씩 넘었던 회사인데 뭐 오백억, 뭐 육백억, 칠백억 이런 모습이고 다들 티비를 안 보다 보니까 티비 시청자들이 없어지고 있고 그러면 홈쇼핑이 좋기가 굉장히 힘들죠. 이렇게 정체되는 시장에서 송출 수수료는 인상이 되고 있습니다. 브로드밴드나 뭐 유플러스나 이런 데서도 시청자들이 떠나니까 이 홈쇼핑한테 송출 수수료를 더 올려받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매출 중에서 칠십 퍼센트가 송출 수수료 나가고 있다. 정말 기형적인 구조이기 때문에 힘든 상황입니다. 뭐 모바일로 노력은 하고 있다고 하지만 쿠팡 빼고는 사실 이커머스들이 다들 힘든 상황이고 쿠팡 영업이익이 이제 육천억 시대입니다. 하지만 뭐 그간 돈을 잘 번 덕분에 순, 가진 순현금만 오천억, 어, 자회사 지분가치 삼천삼백억 이러니까 그 시총만큼 현금을 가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피비알 당연히 낮죠. 근데 이렇게 돈 많이 가졌으니까 사야 한다? 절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 가진 돈으로 주주환원을 하거나 재투자를 해서 성과를 내야 어, 그래야 주주들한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넥센타이어 일 호 비입니다. 우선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넥센타이어 매출은 괜찮았고 영업이익은 조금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우선주 기준으로는 그래도 시가 배당률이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한국 타이어 회사들이 어, 생각보다 해외 수출을 엄청나게 잘하고 있습니다. 뭐 한국타이어, 금호, 넥센 모두 해외 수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한국이랑 금호타이어는 역대급 영업이익까지 냈다고 합니다. 어, 해외에서 만들어서 해외에서 팔고 있는데 넥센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해외 생산 비중이 조금 낮다 보니까 운임 비용으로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대장주는 어, 한국타이어입니다. 시가총액도 훨씬 크고 영업이익도 잘 내고 어, 그 와중에 배당률이 한 사에서 오 퍼센트 나오는 모습. 그래서 타이어 회사를 꼭 사고 싶다면 어, 반드시 <laughs> 타이어 회사를 살 필요는 없지만 타이어에 꽂히셨다면 대장주가 좀 더 쉬운 투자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섯 번째는 씨제이입니다. 매출, 영업이익 모두 그래도 어, 조금 힘든 상황 속에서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제일제당이랑 대한통운이 없었더라면 정말로 다른 부분들은 굉장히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그룹의 캐시 카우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게 제일제당이죠. 어, 그룹의 캐시 카우 역할을 왜 해야 되냐? 이 씨지비, 이엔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든데 씨지비 역사적인 유상증자를 굉장히 많이 했었죠. 그 와중에 씨제이는 아, 우리도 유상증자 참여하겠다. 근데 돈이 제대로 없으니까 올리브 네트워크스, 이 그룹 내부 아이티 회사거든요. 뭐 엘지 씨엔에스라든지 이런 쪽 일을 하는 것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다가 굉장한 기업 가치를 매겨가지고 <laughs> 현물 출자를 하는 정말 어, 시대에 황당한 행동을 했던 게 씨제이입니다. 성장 같은 경우에는 어, 제일제당 정말로 잘했는데 이 씨제이 리스크 때문에 어, 정말 주가가 거의 뭐 십오 년 동안 제자리인 게 씨제이입니다. 이런 내용들 보고 싶으시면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회사 중에서는 올리브영, 어, 그래도 장사는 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많이 컸는데 이십사 년도에는 와이오로 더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방한 외국인들이 증, 어, 방문을 많이 하면서 오프라인, 온라인 다 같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많은 화장품 오프라인 경쟁에서 이기고, 사실상 옛날엔 정말로 많았잖아요. 근데 이제는 거의 올리브영 원툴로 어, 매장 수도 늘어가면서 매출도 늘어가는 모습. 하지만 얘도 언제 중복 상장해버릴지 모른다. 뭐 상장하냐 합방하냐 아이피오 여부 굉장히 무서운데, 뭐 이런 논쟁 자체가 사실 씨제이 투자가 좀 꺼려지는 거죠. 이 왜 자꾸 뭐 아이피오 하냐 마냐 얘기가 나오냐? 승계를 위해서라면 유리한 수를 어떻게든 찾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기업 분석도 힘든데 승계까지 생각해야 되는 게 정말 우리나라 힘듭니다. 승계 이슈에서 자로워진다. 그렇다면 씨제이 괜찮지 않겠냐 라면서 상법 개정수의 대장주가 될 수도 있다는데, 이거 자체가 그간 얼마나 씨제이가 황당하게 어, 기업을 운영해왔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배당금 같은 경우는 꾸준히 올려주면서 어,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일곱 번째 회사는 강원랜드, 시가 배당률 무려 칠 점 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매출 같은 경우도 좀 올랐고 영업이익도 오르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역대 최고치를 찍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전성기였던, 야, 이때 보면 강원랜드가 정말 대단한 성장주였습니다. 어, 전성기 이천십오 년도에 영업이익이 육천억이 넘었으니까 현재 영업이익보다 훨씬 더 잘 나왔습니다. 물론 강원랜드 뭐 한국인도 입장 가능하고 카지노존의 뭐 베팅 한도가 최대 이천만 원 수준으로 제한돼 있긴 하지만 어, 이런 것들이 조금은 뭐 너무 규제가 심하지 않냐라는 얘기들이 계속 돌고 있죠. 코로나로 정말로 거의 뭐 초토화됐었습니다. 뭐 그 후에 반등하고는 있다고 하지만 이천만 원밖에 못 쓰고 뭐 여전히 규제가 묶여있고 그렇다고 이거를 풀어주자니 야 도박 이거 좀 더 해라 이런 얘기 같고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 강원랜드죠. 가, 그러면 강원랜드 이거 카지노 아니라 뭐 하이원 리조트 있는데 여기서 돈 벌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매출의 대부분이 카지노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좀 이상적인 얘기다. 카지노가 결국 돈을 벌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공기업 회사고 뭐 value 프로그램도 있고 배당 성향 같은 경우도 어, 나름 안정적으로 오십 퍼센트를 주고 있다 보니까 역대 최고 배당액을 기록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어, 공기업 리스크 여러 번 얘기 드렸지만 정부 규제라든지 말 한마디에 휘청휘청거리고 이런 규제들, 여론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뭐 매출 이익이 갑자기 너무 급증한다. 그래서 막 배당 뿌린다. 그러면 야 이거 이거 생명값으로 배당 주는 거 아니냐라는 여론 나오면 또 정치권에서는 또 규제할 수밖에 없고 굉장히 힘든데 잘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배당 시즌이 되면 항상 나오는 기사들, 코스피 배당 성향 이십팔 퍼센트, 뭐 주요국들 중에서 주주 보호는 제대로 안 하고 배당 성향도 거의 꼴찌 수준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정말 제발 꼭 발전하는 코스피가 돼서 뭐 육천 <laughs> 넘긴다는 얘기도 있는데 일단 빨리 삼천부터라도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최종 화면에는 씨제이 얘기들을 조금 자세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씨제이 제일제당 얘기나 이엔엠 이야기 찍어두는 것도 있으니 보실 분들 보셨으면 좋겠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